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지난번에 배웠던 그 코드 있잖아요. 저희가 배웠던 스물여덟 개의 코드, 세븐 코드 열네 개, 그 다음에 메이저 코드 일곱 개, 마이너 코드 일곱 개. 자, 스물여덟 개의 코드를 배웠는데 이 코드를 잘 외우셔가지고 여러분 연습했으면 좋, 좋겠어요. 자, 근데 그 스물여덟 개의 코드를 만약에 잘 아시면 거의 대부분의 노래는 다 칠 수 있어요. 거의 대부분의 노래는 다 칠 수가 있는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코드가 바뀌지가 않아요. 코드를 바꾸면서 기타 스트로크를 치면서 노래를 좀 하고 싶은데 이 코드가 안 바뀌니까 노래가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. 코드 이렇게 짚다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짚다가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짚다가 어? 노래가 연결이 안 되고 스트로크가 끊어지는 거예요. 그런 경우 있잖아요. 자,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코드를 부드럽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천천히 흘러가는 노래에는 뭐 굳이 그런 식으로 오늘과 같은 방법이 필요 없지만 팔 비트 이상의 노래에서는 요게 팔 비트 이상의 스트로크에서는 요게 꼭 필요해요. 코드를 바꾸는 방법이에요. 여러분들 꼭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 여러분들 코드 전환이 부드럽게 돼요. 자, 전환, 지난번에 코드를 잡을 때 어떻게 잡으라고 그랬어요? 자, 이걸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코드를 잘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. 어떻게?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코드를 잡으면 뮤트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줄씩 튕겨본다. 그죠? 소리가 제대로 안 나면 최대한 손가락을 구십 도로 세운다. 그죠? 그리고 왼손가락 여기 이런 것들은 플랫에 가까이 최대한 둔다. 그 다음에 이 엄지와 두 번째 손가락 검지는 넥을 이렇게 감싸줘야 된다. 그리고 이 사이에는 손가락이 이렇게 좀 하나 정도 새끼손가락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여기 공간을 벌려줘야 된다. 왜냐하면 얘가 붙으면 안 되니까 꽉 붙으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살짝 떼줘야지 부드럽게 잡힌다. 그 다음에 어, 왼손은 얼굴을 봐야 된다. 그죠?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코드 전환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예요. 손가락과 손가락이 사이가 될 수 있으면 벌어지면 안 돼요. 이거. 이게 너무 떨어지면 코드를 잘 못 잡고 코드 변환이 잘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은 연습을 할 때 항상 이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가 붙은 상태에서 내가 잘 잡았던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. 그래야 특히 개방현을 이용하는 그런 코드 할 때는 이게 중요해요. 어, 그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게 기본적인 코드를 잡는 방법이잖아요. 자, 그러면 그렇게 코드를 잡았다고 쳐요. 소리가 잘 나요. C도 소리가 잘 나고 A 마이너도 소리가 잘 나고, 어, D 마이너도 소리가 잘 나고, 그 다음에 G도 소리가 잘 나요. 하나씩 하나씩 하면. 근데 얘를 연결해서 하다 보면은 노래가 안 돼요. 왜 안 돼요? 코드를 딱딱 잡으면 좋은데 천천히 흘러가는 노래는 상관이 없어요. 그죠? 사 비트 strum을 치면서 천천히, 예를 들어서 다운로드만 천천히 이렇게 하면서 이런 노래도 많죠? 그죠? 이런 노래도 많잖아요. 자, 그런 노래도 많지만 어, 조금 빠른 노래도 있잖아요. 팔 비트 스트로크를 할 수 있는 그런 노래. 그때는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코드 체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. 알고 계세요. 자, 팔 비트를 가냐면 이렇게 하잖아요. 예를 들어 팔 비트 고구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. 그러면 언제 바꿔줘요? 코드를? 이 여덟 개를 다 치면 코드가 바뀌어요? 아니죠. 팔 비트 스트로크라는 것은 한마디에, 그죠? 팔분음표가 여덟 개 들어가는 거예요. 그죠? 이렇게 다 들어가잖아요. 여덟 번을 치면 C를 만약에 치다가 A 마이너로 바뀌고 싶은데 여덟 번을 다 쳐요. 그 다음 언제 바꿔요? 여덟 번을 다 친 다음에. 바꿀 수가 없죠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맨 마지막에 이렇게 떼어줘야 되는 거예요. 맨 마지막에 제 그림 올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맨 마지막에 있는 스트로크를 uppicking이 들어가잖아요. 이 uppicking이 들어갈 때 개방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야 다음 코드로 바꾸기 위한 그런 시간을 버는 구간이 생기는 거예요. 이거 여덟 번 다 치면 코드 못 바꿔요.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이 코드를 바꿀 때 어려워하는 게, 나는 잘 치고 코드를 잘 잡고 소리도 잘 나는데, 그리고 저 스트로크 표대로 제대로 치고 있는데 그 다음 노래가 안 이어져요. 자꾸. 뭐 때문에 그래요? 이 여덟 번째 거를 쳐서 그래요. 여덟 번째 거를 코드를 떼고 개방현을 만들어줘야 돼요. 자, 그렇게 하시면 코드가 부드럽게 넘어가요. 그리고 근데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 친다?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스트로크를 개방현을 치는데, 개방현을 칠 때 너무 크게 치지는 마세요. 이걸 막 이렇게 쳐가지고 그 소리가 확 튀게 하면 안 돼요.
아시겠죠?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하여튼 이 순간이 그 다음 코드를 짚기 위한 순간이잖아요. 그 다음 코드를 잡기 위한 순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운지를 가깝게 잡아줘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내가 C를 잡았다. 이렇게 C를 잡았잖아요. C를 잡은 상태에서 원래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잘 보여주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C를 이렇게 잡았어요. 잡은 상태에서 만약에 A 마이너로 간다. 그러면 얘는 붙인 상태에서 살짝 얘만 이렇게 가야죠. 이렇게. 그죠? 어떻게 하면 최소한으로 운지를 할까? 그것도 딱 생각하고 있어야죠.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그게 딱딱딱 나와요. 아, 예를 들어서 D 마이너를 잡았어요. 이렇게 D 마이너를 잡았잖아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 세븐으로 넘어간다. 그러면 얘를 띄면 안 되죠. 이렇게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자, 그런 것들. 만약에 E를 잡았어요. E를 잡은 상태에서 E, E 마이너죠. E 마이너를 잡은 상태에서 만약에 A 마이너로 가요. 그러면 그대로 이걸 붙인 상태에서 내려가서 이렇게 잡아주면 되잖아요. 어쨌든지 간에 어떤 코드를 바꿀 때에는 손가락의 운지를 최소화시켜줘야 돼요. 그리고 운지가 딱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될 수 있으면 붙인 상태에서 움직여줘야 힘을 딱 받으면서 정확하게 운지가 돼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방법이, 이 방법이 네 가지잖아요. 어떻게 한다? 일단 맨 마지막에 있는 up picking을 해야 개방현으로 한다. 그게 주된 방법이에요. 그리고 그때 세게 치면 안 돼요. 좀 살살 쳐야 돼요. 힘을 빼서. 그 다음에 손가락의 운지를 최소화시켜가지고 코드를 최대한 빨리 잡으려고 노력해야 되고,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다음 코드 소리가 잘 날 수 있도록 다운을 잘 해줘야 돼요. 어? 그 다음 코드로 딱 들어갔는데 그 다음 코드 소리가 제대로 안 나면 의도하는 대로 멀어지잖아요. 예를 들어서 C에서 A 마이너로 넘어가고 있는데 A 마이너 소리가 탁 하고 잘 나야지. 그쵸? 그 순간을 딱 준비하고 있다가 탁 잡아줘야 돼요. 그리고 딱 쳐줘야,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딱 쳐줘야 이게 C에서 up할 때 그것이 상쇄가 돼요. 어, 이렇게 연습을 한 거죠. 그러면 어떻게 연습한다? 팔 비트 할 때, 자, 저는 지금 뭘 했냐면은 제가 보내드린, 보여드린 그림과 같이, 자, 네 번째하고 여덟 번째, 이때는 언제 하냐면 한마디의 코드가 두 번 들어갈 때, 그때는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. 한마디의 코드가 두 번 들어갈 때는 네 번째하고 여덟 번째에서 up picking을 할 때 얘를 떼줘야 되는 거예요.
그리고 다섯 번째 다운을 할 때 정확하게 코드를 바꿔줘야죠. 한마디에 코드 들어, 두 번 들어가는 그런 노래도 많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연습할 때 이 지금 소리가 큰 이유는 지금 뮤트 시켰기 때문이에요. 연습할 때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세 번째 제가 지금 뭘 해줘요? 강세를 주고, 그죠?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꼭 이렇게 하셔야 어, 리듬이 빠른 거 있잖아요. 비트가 빠른 노래. 그때는 요게 정석이에요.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. 천천히 흘러가는 노래야 뭐 그냥 천천히 여유가 있잖아요. 여유가 있으니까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지만 조금 빠른 노래, 그죠? 예를 들어서 또 십육 비트 strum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뭐 예를 들어서 그잖아요? 꼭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? 살살 치면서 바꿀 공간을 만들어 주잖아요. 십육 비트도 마지막 비트에서 어떻게 한다? Up picking이 나오는데 그 up picking에서 살짝 개방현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코드 변환을 잘 해줘야 돼요. 그게 오늘 강의의 핵심이에요. 아시겠죠? 음. 자, 그러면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제가 그 다음 표에 띄워드린 건 뭐냐면은 어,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코드 진행이에요. 아, 그거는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diatonic 코드에 대해서 어, 설명드리려고 제가 만들어 둔 건데, 일단은 거기에서 한번 보세요. 보시면 아, 너무 뭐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지 않을 거예요. 거기에 세 번째에 보면은 일, 육, 이, 오, 일이라고 있죠. 이 코드 진행이 어, 이게 머니 코드 진행이에요. 그러니까 황금 코드라고 그러죠. 이 코드 진행으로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모든 대부분의 노래들이 그렇기 때문에 일, 육, 이, 오, C, 자, 요거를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 아니, 다음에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왜 이걸 이렇게 됐는지는. 뭐 메이저 다니아, diatonic 코드 해가지고 뭐 일 도 메이저, 이 도 마이너, 삼 도 마이너, 사 도 메이저, 오 도 세븐, 육 도 마이너, 칠 도 diminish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은 제가 추후에 설명을 해드리고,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기타 코드를 어떻게 부드럽게 잘 바꿀 수 있냐, 그 부분이 초점이니까 그냥 저기에서 일 도, 육 도, 이 도, 오 도 이렇게 바꾸는 거 있잖아요. 어, 그거 한번 해볼게요. 일 도는 C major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도는 C고 육 도는 마이너예요.
A 마이너, 그 다음에 이 도는 D 마이너, 그 다음에 오 도는 지 세븐, 그 다음에 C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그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해보는 거예요. 어떻게? 조금 한마디에 코드가 하나씩만 있는 걸 해보자고요. 그럼 연습을 해보면, 자, 요거예요. 다 강세를 줄게요. 그죠? 이게 연습이 된 상태에서 해보자고요. 어떻게? 자, C를 딱 잡고, 자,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? 자, 팔 비트 고고. 살살 떼요. 꼭 여덟 번째에서 살살 떼가지고 표시가 안 나지만 개방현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 코드 소리가 탁 나잖아요. 그죠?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잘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마 초급이신 분들이라든가 기타를 많이 안 치신 분들은 이거 쉽지 않아요. 코드 바꾸기. 어, 나는 제대로 음표대로 치고 있는데 코드도 소리가 잘 나는데 왜 노래가 진행이 안 될까? 코드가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다시 이렇게 잡고 C를 잡고 코드를 잡은 다음에 해볼게요. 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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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 코드 진행이 지금처럼 원활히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어렵지는 않아요. 어렵지는 않은데 반복을 계속 해가지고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마디의 코드가 두 번일 때는 그렇게 연습을 하고, 한마디의 코드가 하나일 때는 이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스트로크가 딱 몸에 익은 상태에서 그때 이제 해보는 거예요. 너무 빠른 노래 하지 말고 적당한 팔 비트 노래, 음, 그런 노래, 그죠? 그런 노래를 가지고 이제 해보, 해보시다 보면은 이제 감이 생겨요. 자, 그렇게 코드 바꾸는 겁니다. 그렇게 바꾸셔야만 좀 부드럽게 코드 진행할 수 있어요. 자, 잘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굳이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잘 하시는 분들 있을 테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, 음, 왜 그러냐면 지난번에 스물여덟 개의 코드도 제가 알려드렸는데 코드를 알고 있으면 뭐예요? 이 코드를 써먹어 봐야지. 그죠? 잘 써먹으려면 코드를 바꾸는 방법을 알아야 잘 써먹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찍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제 영상 보시고 그리고 따라해 보세요. 특히 지금 해드린 거 일 육 이 오 일 가장 많이 쓰는 코드 진행이에요. 어, 제가 다음에도 설명해 드릴 테지만은 어떻게 하면 악보 없이 기타를 치는 게, 그죠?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어요. 이 diatonic 코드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여섯 개의 코드를 가지고 만들어요. 뭐 C라든가 D라든가 E라든가 G라든가 거기에도 다 여섯 개의 코드가 있어요. 맨 마지막에 칠 도 diminish는 잘 안 써먹으니까 여섯 개의 코드를 가지고 노래를 만들거든요. 그, 그러면 거기에다 대리 코드 집어넣고 그 다음에 또 텐션도 좀 집어넣고 너무 밋밋하면 그런 식으로 해서 노래가 만들어져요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추후에 제가 알려드릴게요. 지금 오늘 알려드린 것은 포커스는 뭐다? 어, 코드를 어떻게 잘 변환시키는 거다. 코드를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코드를 잘 변환시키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? 맨 마지막에 예를 들어서 팔 비트면 여덟 번째 스트로크의 up을 개방현으로 만든 상태에서 up을 한다. 그죠? 그리고 세게 치지 말고 좀 약하게 친다. 표시 나기, 표시 나지 않게 적당하게 나게, 너무 이게 크게 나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시작되는 코드는 잘 잡아야 된다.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. 그래야 그 소리가 상쇄가 된다. 묻혀져요. 어, 그러니까 잘 연습하셔가지고 즐겁고 재미있게 노래도 하면서, 제가 맨날 손가락 연습만 하라고 그러잖아요. 근데 맞는 말이에요. 손가락 연습이 필요해요. 계속 하셔야 돼, 그거는. 음, 그러니까 다음에 또 제가 좀 유용한 팁 같은 거 좀 있으면 알려드릴 테니까, 일단은 코드도 배웠고 그 다음에 코드를 변환시키는 방법도 배웠어요. 그죠? 어, 제가 다음 동영상에는 조금 더 유익한 걸로 가져올 테니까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, 어, 기타를 처음 배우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잘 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제, 어, 구독자층일 거예요. 그러면 나이들도 있으실 테고, 그러면 그분들한테 좀 알려주셔가지고 뭐 굳이 학원 가지 않고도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천천히 계속 보시면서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람, 그리고 광고가 있으면, 어, 광고도 좀 봐주시고, 아시겠죠? 늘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봬요. 감사합니다.